안녕하세요. 광교곰입니다. 이수 푸르지오 더 프레티움 무순위 청약이 나왔습니다. 어, 무순위 청약은 이제 두 가지가 있죠. 이제 미분양인 경우도 무순위 청약으로 나오는데, 이거는 이제 과거에 다 분양해서 입주까지 끝났는데 어, 부적격으로 이제 계약 취소된 주택이 나온 겁니다. 이수 푸르지오, 어, 동작구 사당동입니다. 경문고등학교 뒤편이고요. 어, 제가 요 위에 이제 상도동에 오래 살았기 때문에 잘 압니다. 뭐 뒤에 이제 국립현충원이 있는 거죠. 그러니까 국립현충원 앞이고, 뭐 이수역에서 십 분 이내에 역세권입니다. 총 오백십사 세대 십일 동이, 열한 동이 있는데요. 십구 년에 분양했고 이제 이십일 년에 입주했습니다. 여기가 이제 열한 동인데 일 단지가 아홉 동이고 이 단지가 이제 두 동입니다. 어, 요번에 나온 물량은 이백이 동 육백팔 호고요. 이백이 동 육백팔 호 육 층이죠. 오구 제곱미터입니다. 쓰리 베이 쓰리 룸, 뭐 화장실 두 개 구조입니다. 그래서 뭐 특별히 다른 건 없고요. 쓰리 베이 쓰리 룸 오구 제곱미터입니다. 어, 분양가는 이제 칠 점 구억이고요. 옵션이 한 천오백 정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팔억 오백 정도 하는 거죠. 요즘 시세는 뭐 한 십오, 십육억, 적어도 십오억 이상 하는 것 같고요. 전세도 이제 팔, 구억 하는 겁니다. 어, 서울시 거주 무주택 세대주만 청약하, 청약이 가능하고요. 계약금 십 퍼센트고, 지금 뭐 시세가 이렇기 때문에 뭐 팔억 대출도 가능합니다. 뭐 소득만 있다면은. 근데 이제 하여튼 뭐 팔억 대출하면은 이자만 뭐 하여튼 삼백만 원 정도 되니까 이제 뭐 원금까지 상환하면 오백 정도 되니까 이제 소득 수준에 따라 다르겠지만 뭐 백 퍼센트 대출이 가능은 한데, 어, 소득이 높지 않으면 다 나오지는 않습니다. 전매 제한 없고요. 실거주 의무 없습니다. 그러니까 계약금만 있으면 일단 계약하고 전세 놓으셔도 되고 대출 받아서 뭐 입주해도 됩니다. 입주는 이제 이십사 년 십이월까지 하시면 됩니다. 뭐 이미 다 입주가 끝난 아파트이기 때문에 예, 여기만 이제 비어 있는 거죠. 그래서 뭐 십이월 이전에 언제든지 입주하셔도 가능합니다. 구월 이십칠일 날 이제 청약홈에서 청약하고요. 당연히 이제 청약 통장은 필요 없습니다. 뭐 소위 말하는 로또청약입니다. 뭐 로또는 한 장에 천 원이지만 여기는 클릭만 몇 번 하면 됩니다. 그래서 돈 드는 건 전혀 없고요. 일단 계약금 정도는 조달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거고, 뭐 로또랑은 좀 다르지만 하여튼 뭐 사람들이 흔히 로또청약이라고 하는데, 어떻게 보면은 뭐 하여튼 어 칠억 이상 시세 차익이 나다 보니까 로또 일 등도 이제 칠억이 안 되는 경우가 있죠. 세금도 내야 되고, 여기는 뭐 전매는 가능하지만 전매하면 양도 차익의 칠십칠 퍼센트를 다 양도세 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년 보유하시면 뭐 이 년 전세로 돌리더라도 하여튼 이 년만 보유하시면 뭐 일 가구 일 주택이라면 비과세로 팔 수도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